예전에 제가 알던 사람들 중에 이미지가 굉장히 좋았던 한 나르시시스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름은 밝힐 수 없으니 A라고 할게요. 평소 늘 친절하고 지적이고 또 배려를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유쾌하고 긍정적이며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끌어주려고 했죠. 저뿐 아니라 많은 이들이 그 사람을 좋아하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늘 그렇게 이미지가 좋았던 사람으로부터 가끔 좀 쎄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그 A도 알고 저도 알고 있는 지인 중에 지적 장애를 가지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요. 그분 이름을 B라고 하겠습니다. 참 이상했던 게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 보이던 이 A라는 사람이 이 지적 장애를 가진 B 앞에서만큼은 자세가 많이 달라진다는 거였어요. B는 A보다 나이가 열 살 정도 더 많았고요. 좀 어눌하게 잘 알아듣지 못하게 말을 하셨어요. 가끔 B를 만날 때면 A는 갑자기 표정이 일그러지면서 자기보다 한참 나이가 많은 B에게 반말로 훈계하듯 말을 받아치는 것이었습니다. 답답하다는 말투로 B의 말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무시하고 딴소리를 하고 누가 봐도 무례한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더라고요. A와 B가 서로 허물없이 지낼 정도로 친한 관계도 아니었고 아주 가끔 보는 지인일 뿐이었는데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더란 말이죠. A의 그 행동을 보고 있던 저는 옆에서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지금 같아서는 뭐라고 한마디 했겠죠. 이게 무슨 짓이냐, 너 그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실망이다 라는 식으로 한마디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제가 참 답답스럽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했었냐면요. A의 행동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지금 많이 바빠서 그러나 보다. 평소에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오늘은 뭔가 이유가 있나 보다 라고 이해를 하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제가 에코이즘이 극에 달했던 시기라 그렇게 쓸데없이 긍정적으로만 생각하고 넘어갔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긍정을 해로운 긍정이라고 한다는 것을 지금은 알지만 그때는 전혀 몰랐었거든요. 그런 일이 몇 번 있은 후 나중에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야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그 일들이 하나의 위험 징후였구나. 그냥 가볍게 지나칠 일이 아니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넘어가 버렸었구나. 나르시시스트들을 겪어보신 분들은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그 A라는 사람은 이후 어마어마한 나르시시즘으로 주변 사람들을 고통으로 몰아넣고 말았습니다. 평소 여러 사람들 앞에서는 정말 성인 군자 같은 모습으로 늘 관대하고 배려심 많고 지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던 사람이 나중에 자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전혀 그 문제를 책임지려 하지 않고 정말 기이할 정도로 남 탓에만 몰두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는 정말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절대 첫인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그리고 만만한 사람, 약자 앞에서 드러내는 모습을 절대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는 것도 말입니다. 물론 제가 겪은 일 한두 가지를 통해 일반화를 시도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힘의 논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이들은 힘이 곧 정의다라고 믿습니다. 약육강식에 길들여진 짐승들이 세상을 보는 방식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나르시시스트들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희생시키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을 바라볼 때 자신이 휘두를 수 있는 약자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하죠. 또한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생각하는 에코이스트들과는 달리 나르시시스트들은 직업에 철저히 귀천을 따집니다. 만만하게 보면 안 될 직업과 만만하게 봐도 될 직업으로 나눠서 철저하게 강자와 약자로 대우하고 자신이 나름 정해놓은 서열에 따라 다르게 취급해요. 따라서 여러분이 누군가의 본 모습을 알고 싶으시다면 장애인이나 식당 종업원, 버스 혹은 택시기사, 직장 후배 앞에서, 사회에서 허드렛 일을 도맡아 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낼 일이 아닌데 갑자기 화를 낸다든지, 큰 문제가 아닌데 길길이 날뛰며 불만을 토로한다든지, 필요 이상으로 지적질을 하고 상대의 말을 무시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신뢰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힘이 곧 정의라고 생각하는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커요. 물론 늘 예외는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만만하게 볼 만한 위치에 있더라도 나르시시스트 다루는 기술이 좋아서 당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요. 절대 만만하지 않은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성격이 온순하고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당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가끔 나르시시스트들이 식당 종업원에게는 필요 이상으로 잘해주면서 자기 옆에 있는 다른 만만한 사람을 더 민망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 옆에 있는 사람을 괴롭히기 위해 타인을 이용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약한 사람한테 잘하는지를 생색내기 위해 종업원들에게 살갑게 구는 나르시시스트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나에게 잘해주고 특별 취급해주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무조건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식당 종업원에게는 무례하지만 나한테는 잘해주잖아 라는 생각으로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약자에게 무례한 행동을 반복해서 하는데도 아마 지금 너무 바빠서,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혹은 무슨 이유가 있어서일 거라고 변호하는 마음으로 매번 넘어가고 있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르시시스트일지도 모르는 아주 중요한 신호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지금은 나에게 잘해주고 있지만 나중에 어떤 계기를 통해 나를 만만하게 보기 시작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 식당 종업원을 괴롭히고 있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나를 괴롭힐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들 앞에서 약자로 취급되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나르시시스트들에게는 자신에게 해를 끼칠 능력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 바로 약자입니다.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동물이랑 똑같아요. 나를 해칠 능력이 없는, 나에게 손해를 보게 만들지 못할 대상을 이들은 약자라고 평가합니다. 에코이스트들이 볼 때는 정말 이렇게 유치한 인간들이 없어요. 아니, 어떻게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약자로 보고 막대합니까? 에코이스트들의 세계관으로 보자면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내가 더 잘해줘야 할 사람이지 내가 막대해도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코이스트들은 나르시시스트들에게 공격을 받고 비난을 당할 때 도무지 그 상황이 이해가 안 가요. 내가 잘못한 게 없고 오히려 잘해줬는데 괴롭힘 당하거든요. 이제 이해가 좀 가시나요? 여러분이 뭘 잘못해서 공격받는 게 아니라 나르시시스트 입장에서 봤을 때 만만해 보이기 때문에 공격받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아무 잘못이 없이 억울하게 장기간 고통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의 영향을 받아서 한 가지 편견에 사로잡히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간의 일들에 진저리가 나서 이 힘의 논리를 완전히 무시하려는 경향이 생긴다고 해요. 나르시시스트가 힘을 이용해 부당하게 행동하는 것을 너무도 많이 봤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힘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힘을 부당하게 사용하는 사람에게 잘못이 있다는 것을요. 힘이 있다는 것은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힘을 부당하게 이용하는 나르시시스트에게 잘못이 있는 거죠. 힘 있는 사람이 만일 그 힘을 공정하게 잘 사용한다면 그 힘은 긍정적인 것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힘이 센 누군가가 늘 내 곁에 있으면서 내 말을 정성스럽게 경청해준다면, 그리고 나쁜 사람들로부터 늘 나를 보호해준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못된 나르시시스트를 제어하고 질서를 잡을 수 있는 힘, 누군가가 억울한 상황을 겪고 있을 때 그 사람을 보호하고 구해줄 수 있는 힘, 그 힘을 나 자신에게도 허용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무조건 힘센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나르시시스트를 통제하는 기술을 갖추고 때로 필요할 때 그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스스로에게 완전히 금지하지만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힘의 논리를 때때로 이용하는 것을 자기 자신에게 허용하라는 것이죠. 참고로 죄 없는 사람을 힘으로 공격하고 제압하려 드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이 힘의 논리에 지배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자신이 힘의 논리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 또한 그렇게 대우하는 거예요. 우리가 힘의 논리에 지배당해서는 안 되지만 힘의 논리에 지배당한 자들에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 힘을 갖춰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힘의 논리에 대해 잘 알고 그것을 이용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나 자신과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 힘의 논리를 제대로 이용해 나르시시스트를 제압하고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는 방법이 제 채널에 정서적 호신술이라는 이름의 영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힘의 논리를 제대로 정당하게 지혜롭게 잘 사용하셔서 나르시시스트에게 주도권을 뺏기지 않고 스스로의 인생의 리더가 되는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만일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로 인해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